네, 반갑습니다. 훈이월드의 훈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구독자를 최대한 많이 늘리기 위해서 구독 버튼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건데요. 지금 영상에 보시면 이쪽, 바로 이쪽에 구독 버튼을 바로 누를 수 있는 이미지가 있죠. 이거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버튼을 최대한 많이 노출시켜야 구독자로 연결이 될 수가 있겠죠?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다가 구독 버튼 누르는 거를 깜빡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 구독 버튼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PC 화면을 보면서 안내 드릴게요. 자, 먼저 제 채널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갑니다. 네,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 주신 다음에 자, 여기에서 좌측 하단에 있는 맞춤 설정을 클릭해 주세요. 맞춤 설정을 클릭해 주시고요. 맞춤 설정에 들어가신 다음에 왼쪽 위쪽에 있는 브랜딩을 클릭해 주세요. 브랜딩 클릭해 주시면 오른쪽 밑에 동영상 워터마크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동영상 맨 끝에만 나오게 할 것인지 맞춤 시간에 나오게 할 것인지 저는 전체 동영상에 나오게 해놨거든요. 오른쪽 하단에 들어간 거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여기에서 일단 삭제 버튼 한번 눌러보고요. 어떠한 이미지, 여기 보시면 150에 150 픽셀의 이미지를 권장합니다. 1MB 이하 PNG나 GIF, BMP, JPEG를 사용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업로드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내가 어떠한 이미지로 할 것인지 미리 이미지를 준비를 해야겠죠. 자, 이미지 만드는 방법은 다음 시간에 제가 안내를 드릴 거고요. 자, 이런 형식으로 만드신 다음에 크기를 줄여서 확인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오른쪽 밑에 이미지가 되었죠. 이런 형식으로 완료가 된 거고요. 자, 이렇게 전체 영상의 게시를 클릭을 해주시면 영상을 볼 때 오른쪽 하단에 훈이월드 해가지고 구독 버튼, 동영상 워터마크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내 채널에 들어가셔서 영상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영상을 들어가시면 자, 이렇게 보면은 오른쪽 밑에 구독 버튼을 누를 수 있도록 이미지가 생긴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에서 보시면 바로 구독 버튼을 클릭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좋겠죠. 자, 여러분들도 쉽게 동영상 워터마크를 만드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천천히 따라하면은 여러분들도 쉽게 구독 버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구독 버튼 이미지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제가 안내해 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소식들과 유익한 정보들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Makes you wonder.